다 탈 것 같아, 온몸이. 근데 진짜 진격거다.
헉, 이거 진짜 예뻐 지금. 이게 맞아.
과일.
일부러 당일에 얘기해가지고.
추성훈이 와도 논알콜. 멋집뷰에서 식사. 한국인 리뷰가 많았어. 본 것 좀 봐.
I will listen to this tonight.
우여곡절 끝에 버스 타기 성공. 이제 두브로브니크에 도착했습니다. 아홉 시에 밝기예요. 해가 진짜 늦게까지 안 져요, 완전. 와, 이 계단을 올라가야 된대요. 어떡하지? 와, 이 계단 어떻게 올라가? <laughs> 할 수 있어? 잠깐만.
근데 이 얘기 안 해줬어.
내 머리.
일부러 당일에 얘기해가지고 취소하나 봐. 일부러 당일에.
여러분, 저희가 숙소에 왔는데요. 그러니까 뭐 대충, 대충은 알고 있었는데 이게 완전 수녀원 안에 있는 숙소인 거예요. 근데 오늘 아침에 아고다 메시지로 여기 계단이 밖에 삼십 개, 안에 사십 개인가가 있다고 알려주는 거예요. 어제 알려줬으면 취소를 했겠지? 근데 오늘 아침에 얘기를 해줘서 기념품도 사고 그래서 진짜 캐리어가 이십 킬로그램가 넘거든요. 한 이십오 킬로그램 될 것 같아. 저걸 들고 직접 돌계단을 밖에서 삼십 개 올라와야 되는 거예요. 근데 저는 진짜 도저히 혼자서 할 수가 없었어요. 근데 이게 제가 워낙 힘이 없지만 <laughs> 이거는 추성훈이 와도 못해. 이거는 추성훈이 와도 못 들고 올라와요. 그리고 문을 여는데 문이 안 열려. 수녀원 문을 열어야 되는데 문을 돌리면서 뭐 문고리를 잡아서 밀으라는데 저는 진짜 힘이 너무 없어서 아예 불가능했고 일단 친구가 성공하긴 했는데 제 생각에는 내일 못 열 것 같고 또 그 다음 다시 계단 사십 개를 올라오는데 진짜 거기에서 죽을 뻔했어요. 진짜 여기까지 이거 숙소 캔슬할 수 있냐는 말이 여기까지 나왔지만 일단 참고 올라오는데 진짜 올라와도 올라와도 끝이 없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지금 개미가 엄청 많아요. 그냥 벽에도 개미, 날파리, 모기. 아까 도마뱀이 있었다니까. 너 못 봤지? 어, 제가 올리브오일을 다섯 개인가 여섯 개 사서 <laughs> 미친 거지.
Hi. 두브로브니크 예쁘네.
그니까, 어? 빨리 올려. 너, 너도 그냥 유튜브에도 올리고, 쇼츠로도 만들고, 릴스로도 만들고. 진짜 짜증나. 어? 우리 같은 한국인들 더 있으면 어떡함.
리조또. 어, 근데 딱 내가 생각한 리조또 냄새야. 음. 맛있겠다. 먹는 건가?
아, 네, 꼬독꼬독.
짜장밥이네. 응.
이게 원래 진짜 리조또라고 그 흑백 요리사에서 나온 그거 아니야?
음, 그래, 나도 들은 것 같아. 들은 것 같아.
근데 진짜 진격거다.
그니까, 시간 신화보잖아.
그거 어. 이렇게 하면 갑자기 머리 볼륨이 없어도 살아나죠?
어, 어, 선글라스를 머리 고정용으로.
머리 고정 겸 볼륨 살리는 용. 그러게.
이 안에 뭐가 들어있는 것 같지 않아?
아니야. 빵이야 그냥. 잘라서 갈라서 같이 먹는. 이거 봐, 약간 쌈장 같은 게 있잖아.
어, 쌈장 먹.
맛있다. 근데 감튀에 소금이 묻혔어. 소금 범벅이야.
근데 모양이 좀 이상하지 않아? 이게 맞아?
맞을 리가. 뭔가 맛있다.
예쁜 것 좀 봐.
와, 예쁜 것 보소.
여기 근데 진짜 예쁘게 나오지 않아?
응. 흑인이 막 여기 막 뛰어가 어린애가. 근데 결국에 어, 사람이 어린애가.
사람이야.
근데 수직 이렇게 밟혀.
근데 걔네는 너무 좀 쓸데없이 그 잔인한 부분을 묘사하는 그런 게 있더라. 막 일부러 막 그 사람도 이렇게 막 똑 부러하고 입으로 아그작 하는 것도 그렇고.
음, 그래, 알아. 와작 이렇게 하는 거? 그래.
일- 뭐야, 진짜 젤리야. 젤리 가게가 있다.
너무 귀여워.
어머머머, 뭐야? 완전 다른 곳이 나왔어. 우와. 여기서 요트 투어 하는 건가 봐. 여기 시원하다. 성벽 투어 그냥 이렇게 하면 돼.
그러게.
성벽 겉, 겉 투어.
맛있지? 야, 가까이서 찍는 게 더 예쁘다. 헉, 이거 진짜 예뻐, 지금. 지금이다.
뒷모습이
너무 맛있어.
은본나.
근데 너무 맛있어.
왜냐면 여러 가지 들어있어.
그러면 하나 먹, 아, 그래, 뭐, 아, 그래.
그래, 이거 하나랑 복숭아랑 해.
이거 하나랑 라볶 하나, 이렇게, 이게.
어, 어. 도저히 여기 머리를 풀고 다닐 수가 없어. 너무 더워가지고 고데기가 그냥 싹 다 풀려버려요. 바로. 이제 수영하 거기 이름 뭐였지? 술리크 비치? 슐리크? 비치로 갑니다. 여기가 수녀원이라 엄청 노출 있는 수영복 같은 거 입고 다니면 안 된다 해서 뭘 걸치고 나와야 돼요. 이쪽을 나가야 돼요, 아예. 근데 물이 깊은가 봐. 보트를 타는데?
앞에는 였고, 뒤
뭐 여긴 여기고 한 번 더 올라가야 돼. 우와, 너무 예뻐.
과일. 이건 뭐냐? 너도 해봐, 다이빙. 어. 다 탈 것 같아, 온몸이. 물에 들어가도 다 타겠지?
그래도 시원하겠지?
응. 그러니까 사면 되겠지요? 티켓. 그냥, 그냥 진짜 계단을 그냥 계속 오르는 건 거야?
Let's go. Yes, yes.
아, 어제부터 우리 왜 자꾸 이러는 거야? 올라가면 동그랗게 도는 거겠지. 계속 위로 가는 게 아니잖아, 맞지? 멋있네. 와, 어, 여기 봐, 둘러봐, 이렇게. 그 바다다.
맞네.
우와,
여기도 이렇게 되니까 이쁘다.
예뻐.
이거 완전 예쁘다.
근데 이게 오르막길 아니라 계속 이렇게 가는 건 괜찮을 것 같아, 이 정도는.
그래, 이미 우리가 힘들게 성벽을 올라왔으니까.
맞아. 멋있다.
벌써?
그러니까 약간 아까 왔던 그 우리 끝쪽 바다 그쪽까지 온 거 아닌가? 아닌가?
아, 예쁘다.
오, 성벽에서 먹는 논알콜 칵테일. 와, 안에 벌레가 있...
아, 거짓말.
싱거운데 짜다? 복숭아 레모네이드는 짜다?
아까 먹어. 맛이 이렇게 비슷한 것 같지?
어, 이건 진짜 난 못 먹어.
아이씨.
너무 달아.
어, 그렇게 많이 살아?
연기에서 막 굴뚝 나. 아니.
Terribly very like expressive people and like just in their culture, the way they talk or whatever, like it's very like loud and like.
우리가 카페에서 한 삼십 분 앉아있었던 것 같은데 그래도 총 시간 한 삼십, 한 시간? 카페 간 거 빼고 한 1시간 걸린 것 같지 않아?
그 정도 걸린 것 같아. 응.
아닌가? 더 걸렸나?
내가 걸음이 빠른가?
엄청 금방 끝난 것 같아.
다 왔어, 다 왔어.
다, 아니, 내려가는 거야, 이제. 아까 출발지야.
그래, 그니까. 그래.
유빈이가 진짜 좋아할 텐데.
그러게, 딱 유빈이 보는데. 그리고 상반된 두 도시의 조합.
상수와 화질이
금방 질 것 같아, 얘가.
아까 나 들어갔고는 되게 뜨겁게? 근데 또 지금 없어졌어.
어, 없어졌어, 지금. 나도 얘가 조금만 내려가면 돼, 저 집 뒤로.
야, 이렇게 만졌는데 땀이 이렇게 차가워.
놀랍지도 않아. 그러니까 그래서 혹시 main dish에서 먹을 만한 거 있어?
땡기는 게 없네.
나 완전 지중해 와 있는 느낌처럼 여기 나오고 있어.
옷도 약간 지중해.
Thank you. 음, 멋진 view에서 식사. 맛있을 것 같아, 이거는. 딱 봐도.
응.
근데 맛있을 것 같아. 음. 음.
무슨 맛이야?
지금까지 먹었던 문어 요리 중에 제일 맛있어.
얘네가 약간 둘 다 더는 거 덜어 먹는 것 같고, 비결이 그냥 포커스하는 것 같긴 한데, 우린 그냥 숟가락으로 먹자.
음. 배불러. 진짜 딱 잘 먹었고 가격도 여기 되게 가성비 있어.
어,
그래서 사람들이 여러 번 한국인, 한국인 리뷰가 많았어.
맞아, 맞아.
그 유일하게 거의.
그래.
아, 몸에 이렇게 캐리어 없으면 진짜 살만해.
아이고, 예뻐.
<laughs> 왕커.
우리가 얘는 여기 이거, 이거 세우려고 지금 저거 세우고 있잖아.
뭘 새로 세워? 아, 좋은 나라야. 어떻게 할까?
뭘?
더 가 아니면 돌아가? 이 정도면은 거의 완벽해. 저희는 지금 새벽 세 시 반에 일어나서 그 엄청난 숙소에서 캐리어를 먼저 내려놓고 저희 짐을 또 따로 들고 내려와서 택시를 타고 두브로브니크 공항에 가고 있습니다. 어, 요 택시를 한 이십이 분 거리에 어, 사십 유로 거의 육만 원을 주고 가고 있습니다. 원래 이십오에서 삼십오가 적정이라 했는데 그래도 뭐 삼십오나 사십이나 또 비슷해. 제발 캐리어 들어가야 해.
조금만 들어갈 수.
아, 이게 바닥이 이렇게 된 건가? 이게 안에가 엄청 깊어서 두 개는 안 되지만 하나씩은 충분히 이게 이십사 인치인가인데 들어가고. 옛날 화장품 가게 같지.
어, 완전 알록달록한 뭔가.
매니큐어야 이거?
응.
티르티르 제품들도 들어와 있어요. 오늘은 앞머리를 까봤습니다. 디엠. Doesn't matter. 약간 올리브영 느낌인 것 같기도 하고. 하긴 약국도 있다 안에.
이제 그거 같다, 진짜.
뭐 이제 공원 같아.
어.
유럽의 공원.
응.
다시 절로 갈까?
그래, 아니, 그냥 어차피 문이 안 여니까 천천히 둘러보자.
그지?
음.
어, 집에 가면 입 터지고.
어, 집에 가서 마라샹궈, 마라탕 먹어야 돼.
응, 그니까.
맛없, 업. 맛을 수 없는 맛.
응.
근데 이쪽은 그냥 <laughs> 시장인 것 같은데요.
끝인가 봐. 안 들어가 볼래? 아뜨, 아뜨, 아뜨.
내려가 보자. 그래도 여긴 천막 있어서 좀 나을 듯. 근데 우리가 과일 장 볼 건 아니잖아. 엄청난 관광지라며.
이걸 들고 갈 수가 없어.
그러게 어제 거는 컵이 있었는 그 그게 있었는데 깨질 것 같아 저돌이.
음, 그래, 박스.
얘도 그 오른쪽에도 남자 다른 모양.
귀엽지?
아, 양면.
음.
제가 원래 이런 걸 진짜 안 좋아하거든요. 이런 거 진짜 하등 쓸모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인데 근데 왠지 이번엔 좀 갖고 싶달까? 이거 내 차에 달아주고 싶달까? 이거 할까요 그냥? 어 근데 라벤더는 진짜 좋겠다. 그지? 사가면. 헐. 라벤더 꽃다발 한국에는 없지 않냐? 콜라는 갈증을 오래 해소시켜주진 못하는 것 같아.
음.
오히려 더 목마르게 해. 노래 가사 같다.
나를 더 목마르게 해.
더 목마르게 해. <laughs> 갈증을 해소시키지 못해.
Thirsty.
마실수록 더 목마르게 하지. 스타벅스 가고 싶어.
스타벅스가 어디지?
진짜 보석 십자수 같다. 어떻게 만들었지? 뭐로 만든 거지?
보석으로 한 거야.
큐빅? 유리인가? 이 반짝임이 보이려나? 이 지붕을 보시면 예쁘죠? 리문. 리문이 레몬이야? 아...
Thank you.
음. 맛있어. 내가 이런 걸 안 좋아하는데도 맛있어. 여기가 진짜 말랑폭탄 푸딩 같아.
좋아하는 사람이 먹어봤어?
음, 진짜 좋아할 것 같아. 오른쪽으로 꺾어야 돼.
원래 여기 불이 켜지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아, 진짜?
어, 시원해.
우리랑 같이 어쩌다 보니 오셨어요.
혼자 와서 심심하셔.
어, 그런 것 같아.
미술관,
그러니까 미술관이네.
현대미술관.
어.
This is how it's spelled. O R S A.
아, 아, 오르사트?
Yeah, okay, that's fine.
어려, 어려.
That's fine. Yeah.
아, my channel?
Yeah, your channel.
다 들렸어?
This is you? And are you sometimes on here?
Yes.
No.
No?
No, just me.
I is this like makeup?
Oh yeah, makeup and review some cosmetic products, yes.
Makeup. That's that's interesting. Wow, one million views. That's A S M R.
구독자들만.
Yeah, yeah, I sometimes do A S M R.
I, I will listen to this tonight when I go to sleep.
No, no, no.
Very well.
Thank you very much, lady.
Okay, when you come to Korea, just text me, text me.
I will. Oh my God, I will. Yeah, <laughs> don't you worry.
<laughs> Okay.
<laughs> Yeah, okay. Um, I'm not sure where which way you're going, but I'm going that way. <laughs>
Ah, okay.
Okay.
Okay, so
Go, go first. <laughs> Bye.
Bye. 술가 이시네.
Thank you, bye.
Bye.
뷰가 좋아. 뷰가 예쁘죠, 여러분? 제대로 된 트러플 파스타랑 이 라비올리, 라비올라? 라비올리? 만두 같은 거 이거. 이것도 그거잖아. 나폴리 마피아가 만든 거.
음, 진짜?
음. 이게, 이게 제일 맛있대, 사람들이.
음,
막 이탈리아 뺨치는 맛이래.
음, 외국인들이 좋아할 맛이야.
음!
고소하고 맛있어.
음.
풍미가 있는 맛이야, 그치?
진짜 트러플 파스타 맛이 나.
어, 어,
가격이 괜히 그 난리가 아니야.
어, 어. 얼마야? 사만 원이야?
이제 저희는 캐리어를 챙겨서 공항에 가겠습니다. 그럼 이제 오늘 하루 끝. 이제 내일이면 한국 간다.
야호.
네, 진짜 저는 양식을 엄청 좋아하는 사람인데도 한식이 땡기는 곳이고 근데 좋은 것 같아. 솔직히 그냥 자그레브에서는 하루도 있을 필요가 없는 것 같고 그 흐바르 섬은 진짜 너무 추천하고 약간 신혼여행지로도 추천하고 싶고 아니면 두브로브니크 이런 데 추천하고 싶어.
예뻐. 음, 맞아, 맞아, 맞아. 그래, 그래, 그래. 두부러브도. 어.
맞아, 흐바르는 진짜 꿈 같긴 해. 또 해변도 예쁘고.
음, 좋았어. 난 바다에서 수영한 것도 좋았어.
자그레브는 그냥 거쳐가는 도시 정도로만 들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딱히, 음, 딱히.